경주리 900m 금요경마체제 1경주 열마리만 출발했습니다. 주말 선두 안쪽에서 1번 번개바람, 바쪽 4번 자유연대와 7번 유수여신까지. 1번, 7번, 4번 3마리 남은지 앞섭니다. 안쪽 선두 1번 번개바람과 기창장차대까지순를 빠르게 끌어올립니다. 선두 10번 동방불패, 안쪽에서는 2번 오도로와 바깥쪽 4번 자유연대와 함께 2위권 문자 속. 선두를 10번 동방불패, 4번 자유연대와 10번. 5 번, 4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아, 크리스티, 오든북 10마리가 출발될 편을 물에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900m 금요경 마세주의 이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5번 장타 공주 박서 기수가 6등급 우승을 기록했던 삼세마 1번 오령거 좋은 걸음으로 2위권까지 빠르게 도약해 나왔습니다. 안쪽 버티는 5번 장타 공주 박대쪽 1번 오령거가 순식간에 넘어서면서 종반 역전승 3위권 8번 어정성 다시 한번 안쪽에서 2번 비룡신공과 맞섭니다. 선두는 1번 오령거가 붙이게 나섰고 안쪽 5번 장타 공주가 2위를 밀면서 1번 5번 8번 1번 5번 8번 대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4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 있는 8번 글로벌 하이부터 10번 영영 브라보 그리고 11번 언리미티드 런까지 3마리가 출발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안쪽에서 빠르게 선두권으로 올라서는 40번 영영 브라보 선두 바깥쪽 2위로 쳐진 바깥쪽 11번 언리미티드 런과 안쪽 3번 모멘텀 그리고 외곽 뒤를 쫓았던 6번 고우령의 신용과 이번 돌아온 승부까지 국산 5등급 1 4 0 0석 경주였습니다. 원경주 승급전이자. 1300m 경주 부산 경남 볼경주 시작했습니다. 아까 8번 크리스털 컷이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만, 안쪽에서 선두 까지 내는 바 5번 크리스털 불교입니다. 2위로 쳐진 8번 크리스털 컷, 그리고 안쪽 3, 4위는 2번 1번 방금와 함께 2번 3번이기 두 마리가 아까 준수 안방을 시작했니다 When I was a boy, Christmas brought so much joy couldn't wait for the presents and laughter I couldn't sleep late at night looking for Santa with lights those are the memories I still remember Then I became a man lost sight of who I am. 출발합니다. 무경 8경주, 국산 3등 급발들의 1800m 진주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에서 1번 서기 플래시와 2번 유니언 세프 방탄 쪽에서는 5번 여수 슈퍼스타. 이 중에서 2번 유니언 세프가 안쪽에서 선두권 자리를 잡았고 2 9번 블랙크래커와 9번 여수 슈퍼스타, 감독신 축사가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바깥쪽 선두로무상했습니다 7번 트리플시나가 이쪽에서 2위입니다. 4번 별교마술사가 바깥쪽에서 선두전이 여유롭게 경찰를 만들어내고 있고 7번 트리플시나가 2위로 따라오고 9번 여수 슈퍼스타가 3위로 밀려난 가운데 4번 별교마술사 멈출 수 없는 걸음을 보여주면서 4번 별교마술사 그리고 7번 트리플시나, 9번 여수 슈퍼스타, 순, 여수 슈퍼스타 순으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4번 별교마술사 연승에 성공했습니다.